너희들이 밤새 고생했지만 한 마리도, 너희들은 누구나 다 인정해주는 이 갈릴리 바다의 베테랑 어부지. 하지만 네 경험으로는 아무것도 잡을 수 없었어. 네 상식으로는, 네 지식으로는 그곳에 그만한 물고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지만 내가 그것을 잡게 해 그물에 가득 채워넣었잖아요. 그리고 몸도 지쳐있고 배고픔으로 지쳐있고 마음도 지쳐있는 그들을 초청해서 자신이 준비해 놓은 생선과 떡을 내밀며 몸도 마음도 영혼도 만족하고 풍성함을 다시 경험케 하신 겁니다. 나와 동행할 때, 나와 함께 있을 때 삶은 그제서야 만족을 누리고 풍성함을 누린다는 거예요. 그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잃어버렸던 구원의 감각을 다시 회복시킴으로 말미암아 예수와 함께 할 때만 얻을 수 있는 만족과 풍성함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깨닫게 하시려고 재현하신 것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죠.